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17장 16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역대상 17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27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왕이었고 또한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충분한 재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성전을 짓고 싶은 이 열망을 나단 선지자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하죠. 성전을 짓겠다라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것은 나단 선지자도 그렇게 생각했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하고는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십시오.
나단 선지자까지도 성전을 짓겠다라는 다윗의 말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흔쾌히 승낙하실 것이다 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귀한 마음을 받으시죠. 그 성전을 짓고자 하는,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는 그 다윗의 귀한 마음을 받으시고는 다윗을 향하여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게 어제 본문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질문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다윗에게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다윗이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깊이 생각해 보면 실은 다윗을 위해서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권을 반석에 올려놓은 사람입니다. 그 약소국, 수많은 민족들로부터 늘 유린당하고 침략당하는 그 약소국 이스라엘을 근동 지역에서 최강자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강대국들까지 호령할 정도로 이스라엘은 그렇게 국력이 신장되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에 길이 길이 남게 될 성전까지 짓게 된다면 그 다윗은 자신의 업적에 대해 도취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지켜주고 싶은 것입니다. 인생이 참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약간의 업적 때문에 교만해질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성전을 짓고 싶다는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거절을 당합니다. 그 성전을 짓겠다는 선한 열망이 거절당합니다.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다윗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성전을 지음으로 이스라엘 역사에 길이 길이 빛날 사람으로 남고 싶은 개인적인 바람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하나님의 뜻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옛날 사울왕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들었던 말, 순종이 제사보다 더 낫습니다 라는 말의 의미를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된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 얘기를 하죠. 내 다윗의 마음 충분히 받았다. 그러면서 이 다윗의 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겠다라는 이런 축복의 말을 해주죠. 다윗이 지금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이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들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앉습니다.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았다. 16절 보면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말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앉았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자신을 세워두는 것, 그것이 살 길이요 또 사람의 본분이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다윗이 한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내가 누구이고 무엇이길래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까? 다윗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를 한번 비교해 봤으면 합니다. 다윗은 내가 무엇이길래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는 대부분은 어떤 기도들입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복을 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저에게 좀 복 좀 주십시오. 이런 범주에 속하는 기도 아닙니까? 지금 다윗은 자신의 소원이 거절당한 가운데 있습니다. 성전을 충분히 지을 수 있고 이스라엘 역사와 하나님 나라의 길이 길이 빛날 성전을 짓겠다고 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거절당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다윗은 하나님, 내가 누구이길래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전 우리의 기도와 바람이 거절당할 때에도 하나님, 내가 누구이길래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내 삶에 베풀어 주신 은혜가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질 않고 내 자신을 바라보면 배고픈 내가 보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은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뀐다라는 것이고 내 눈에서 하나님 눈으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영성이 깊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지만 여전히 내 중심의 삶을 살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고민보다는 내 고민을 크게 여기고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내 나라에 더 큰 관심이 있기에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집에 대하여 먼 미래까지 말씀해 주십니다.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서게 해주겠다라고 어제 본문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죠. 물론 이 말씀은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영원히 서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다윗의 육신의 후손들인 이스라엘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먼 미래까지 관심을 가지시고 먼 미래까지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먼 미래까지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의 미래를 축복하십니다. 이걸 깨닫게 된다면 어찌 불평이 있을 수 있겠으며 어찌 허망한 욕망을 위해 인생을 소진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하나님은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나의 나라와 나의 뜻을 구하고 있다면 그것이 어찌 하나님과 바른 인격적인 관계에 놓여 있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나를 존귀한 자로 만들어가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존귀한 자로 만들어가게 하시는 것, 이런 것이 진짜 복이고 이런 것이 신앙의 유익 아니겠습니까? 자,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윗은 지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행하셨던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시고 또 자기 백성을 위해 가나안에 속한 이방인들을 쫓아내셨던 그 지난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지난날 나의 역사와 민족의 역사 가운데 행하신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지난날의 나의 인생과 민족의 역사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분을 찬양할 때 그 과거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내 옆에서 숨쉬는 하나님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과거의 하나님을 현재의 하나님으로 끌어당겨 만나고 체험해가는 것. 그렇게 함으로 지난날 경험하였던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늘 나의 삶 속에 기억하며 동일하게 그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일하시게 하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 이런 것이 하나님을 신앙하며 산다라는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지난날의 역사가 나의 이야기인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공부하고 내가 일하고 내가 살아왔던 과거이지만 실은 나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해주셨고 하나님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민족이 열심히 살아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놓은 것 같지만 그러나 이 또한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선교하는 나라로 세워가셨습니다. 과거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하게 되면 미래에 대한 올바른 의탁을 하게 됩니다. 지난 우리 인생 이야기가, 지난 우리 민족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라면 앞으로 있게 될 미래의 우리 삶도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믿기에 하나님께 인생을 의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의탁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지난날의 우리 인생을 나의 이야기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로 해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23절에서 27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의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다윗은 지난날 자신의 인생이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이야기였다라는 것을 깨달았기에 하나님께 올바른 간구를 하게 됩니다. 다윗이 간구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뜻대로 행하시옵소서라는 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것을 주셨음을 알고 있기에 미래 가운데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뜻 또한 선하다는 것을 믿고 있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이스라엘 왕조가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서기를 간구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왜 다윗은 자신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측량할 수 없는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자신의 지난 삶으로 체험하고 경험해왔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를 간구하고 있고 그 후손들이 견고해지기를 소망했는데, 이 다윗의 이러한 간구는 영적인 다윗의 후손들인, 즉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들에게까지 연결이 됩니다. 다윗의 영적인 후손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가치를 알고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을 보시길 바랍니다. 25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가리켜 왕조를 세우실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26절에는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복을 주시는 분으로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이 바른 기도를 하게 합니다. 다윗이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체험했기에 그의 간구들이 바른 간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왕조를 세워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자기가 세워갈 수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왕조를 세워가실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왕조를 맡기는 것입니다. 사람은 유한합니다. 가지고 있는 능력도 유한하고 능력을 펼칠 수 있는 기한도 유한합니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영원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관심과 소망과 소원을 맡기십시다. 내가 이루어가려고 하는 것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사라지게 됩니다. 이 땅에 있는 그 강력한 왕조들 중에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길어도 1000년을 넘기질 못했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한계이고 이 땅의 한계입니다. 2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종의 왕조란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뭘 위해 살아야 될지를 쉽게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존재했던 모든 나라들이 아무리 오래 가도 몇백 년밖에는 유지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 삶인지를 알게 됩니다. 사람들이 그토록 바둥바둥 애쓰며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땅 사는 동안 누리며 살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러나 그것은 잠시 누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영원히 누리게 될 나라는 하나님 나라밖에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영원히 누리게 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인생을 내어 던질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은 영원히 살 나라는 자신이 세우는 이스라엘 왕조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이스라엘 왕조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 16절을 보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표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앉았다라는 말은 잠깐 있다가 가겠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래도록 내 존재를 하나님 앞에 세워두겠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워두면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난날의 내 인생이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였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는 순간 내 입에서는 그분을 향한 깊고 깊은 찬양이 고백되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갈망이 생겨납니다. 더 나아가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기에 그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속해 살아가고 있는 내 자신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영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삶을 살게 될 때 그 영원한 하나님의 그 영원함과 잇대어서 그 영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세워두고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내 마음의 중심이, 내 마음의 지향이 허탄한 데 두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섬으로 지난날의 작고 사소한 삶의 한 자락 한 자락들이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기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고백이 흘러나오며 우리 남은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참여시킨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훈련을 해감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될 날을 연습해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